선진민주시민의식이란 민주주의 사회에서 시민으로서의 지위와 그 역할을 뜻합니다. 또한 정치 세계를 바라보는 인식, 의견, 신념, 가치, 감정, 태도 등의 정신작용을 총칭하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민주시민의식은 시민의 정치적 선택과 그들이 일상생활에서 민주적인 삶을 영위하는 데 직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아이, 날씨가 참 덥구만. 이 어디서 물 한 잔 얻어 마셨으면 좋겠는데. 저, 이보시오. 아, 지금 목이 말라서 그런데 물 한 잔 얻어 마실 수 있겠소?
네, 나으리, 잠시만 기다리세요.
고맙소. 아, 고맙소. 이것이야말로 우리나라의 미덕이지. 음.
예의 바르고 공경과 배려가 남달랐던 동방예의지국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최단 시일 내 한강의 기적이란 신화를 창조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화와 경제성장을 동시에 달성한 세계 유일 국가입니다. 반도체, 가전, 조선 등 세계 일 등 제품을 십여 개 이상 보유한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이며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도 많이 배출한 나라입니다. 또한 드라마와 음반 등의 한류 열풍으로 문화국가로서의 위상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대학 진학률 오이시디 일 위, 과학기술력 세계 오 위, 이십 오십 클럽 일곱 번째 국가, 세계무역 규모 구 위, 인터넷 보급률과 속도 오이시디 일 위까지 우리나라는 반세기 만에 지이십 국가로 도약했습니다. 사일구 혁명, 유월 항쟁, 광주 민주화 운동을 거치면서 아래로부터 민주개혁을 성공했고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없는 민주제도를 보유한 단시일 내 민주발전을 성취한 대한민국입니다.
뿐만 아니라 팔팔 올림픽, 이천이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민족의 저력을 보여준 대한민국 국민은 근면 성실한 생활 태도와 평화를 사랑하고 이웃을 배려하는 등 많은 미덕과 전통을 보유한 선진 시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사회에 만연한 부정부패, 믿음을 저버린 부실공사, 고위층의 권력형 비리가 아직 일부 남아있고 지도층의 노블레스 오블리주가 부족한 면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같은 경우는 사회 지도층의 도덕적 의무감이 상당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영국 같은 경우에는 왕자들이 군복무를 하고 참전을 하는 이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정말로 어, 고위층 자녀들은 많은 부분이 병역을 기피한다든가 아, 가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 군대를 가지 않는 이런 음, 어, 사례에 비춰볼 때 영국 어, 국민들의, 특히 영국 어, 지도층들의 도덕적 의무감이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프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랑스 국민들도 어, 지도층들에 대한 높은 도덕의식, 어, 노블리스 오블리제라고 하는 것이 사실 프랑스가 전 세계적으로 자랑할 수 있는, 또 프랑스의 어떤 자존심을 세워주는 중요한 하나의 도덕적 어, 덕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나라가 잘 되려면 결국 국민들도 잘해야 되지만 사회 지도층들이 모범을 보이고 도덕적인 높은 기준을 유지할 때 그 나라는 잘 되고, 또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고 국민들이 이제 배우고 본받을 하나의 롤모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도층들의 도덕적 의무감을 백 번 강조해도 조금 더 지나침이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초적인 예의 부재도 부족한 부분입니다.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야, 나 지금 서울 올라왔는데, 아, 여기, 아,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잖아. 아, 내가 몇 번을 말해, 지금. 놀러 온 것도 아니고. 아, 왜 내 이해를 못 해주냐고, 지금. 야, 지나가는 여자가 다 김태희고 한가인이다, 야, 야, 이씨. 야, 놀러 가자, 놀러.
아, 짜증나게.
그, 저, 그, 저.
어, 뭘 봐요?
네, 한국인이 침 빼는 버릇이 고쳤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년 동안 살아왔는데 한국인들이 그 침이 많이 빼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보이기 좀 더럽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생각합니다.
우리 오빠랑 사귄다고? 눈도 하고 코도 하고 완전 성형괴물인데. 아, 비호감이야. 티비에 안 나왔으면 좋겠다. 씨. 내 악플이나 먹어라. 맛있지?
그리고 외국인에 대한 배타적 태도 또한 부족한 부분입니다. 다문화 사회에 대한 인식의 결여, 외국인 이주 근로자와 다문화 가정의 괄시와 학대, 외국 관광객에 대한 바가지 요금, 인종적 편견 등 우리가 시급히 고쳐나가야 할 점들입니다. 또한 인명과 인권 경시 풍조도 문제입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망각한 무차별적인 묻지마 살인, 학교 폭력, 일진회 등 폭력적 수단 사용의 일상화, 아동과 장애인을 상대로 하는 성범죄, 노약자, 부녀자, 장애인, 아동에 대한 차별과 배려의식의 결여, 무분별한 낙태까지 민주시민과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저는 요즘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면 요즘에 길 가다가 부딪혀서 옷에 뭐가 묻거나 이러면 세탁비 물어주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말하고 그냥 돈이면 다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사과하면 기분 좋게 끝난 일들을 오히려 더 기분 언짢게 만드는 것 같아요.
또한 황금 만능주의적 사고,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은 이제 바꾸어야 하지 않을까요? 한국인이 본받아야 할 외국인의 시민의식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민주시민교육하게 되면은 독일을 가장 성공적인 모델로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독일 통일의 원동력이 민주시민교육에 있었고, 또 독일은 이 차 대전 이후에 반나치화를 통한 나치주의 청산에 대한 국민적인 교육을 실시했었습니다. 특히 정치교육원을 만들어가지고 국민들에게 시민성을 향상시키는 노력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통일된 이후에는 동서독 간의 여러 가지 이질적인 문제, 이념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 시민교육을 통해서 동서독의 명실공히 심리적으로 하나가 되는 이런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는 현재 지역적으로, 이념적으로, 계층적으로 상당한 갈등이 있습니다. 우리는 국민 통합을 이뤄야 되는 이런 절박한 명제 속에 우리가 당면되어 있고, 국민이 분열되고 통합되지 않는 한 우리 국력을 결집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독일로부터 국민 통합이라고 하는 민주시민교육을 통해서 국민을 하나로 묶는 이런 점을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일본에 대한 감정은 썩 좋지가 않습니다. 일본으로부터 우리가 본받을 것이 뭐가 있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갖기 쉽습니다. 또 우리 일본에 대한 상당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 일본을 가보게 되면 일본의 질서의식과 예의범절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조금도 손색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미국의 경우는 다문화주의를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은 이민자로 구성된 나라 아니겠습니까? 다인종, 다문화, 그리고 다언어 사회입니다. 미국에는 초기에는 미국 국민화라고 하는 시각에서 이민자들을 용광로에 넣어놓고 미국 국민으로 만드는 국민통합교육을 시켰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이 요즘은 이제 동화를 시킨다든가 미국 국민화보다는 다문화를 인정하는 그런 쪽으로 국가의 정책이 바뀌었고, 또 학교 교육도 그런 방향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는 마찬가지로 우리 사회도 현재 지금 다문화 사회가 돼서 다문화 교육에 대한 관심들이 상당히 고조가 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국과 마찬가지로 다원주의 사회, 다문화 사회를 우리가 용인하는 그런 덕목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선진국 시민이 되기 위해 요구되는 한국인의 덕목은 무엇일까요?
일본에서 온 오가와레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삼 년 됐어요. 제가 콘서트나 그 어떤 행사 갔을 때 입장하면 안 된다는 금역 지역 있잖아요. 음. 그걸 가려고 하면 뭐 절대 안, 뭐, 뭐 못 가게 해요. 근데 제가 한국에 왔을 때는 가면 안 된다고 했는데 뭐 계속 가고 싶다, 저쪽에서 친구 기다리고 있다고 하면 뭐 그럼 가도 된다고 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지켜야 되지 않냐.
안 지키면 뭐 사고 날 수도 있고 사람 다칠 수도 있는데.
공정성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은 나는 되고 너는 안 된다 식의 사고를 가지고 있거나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한데 그거는 공정하지 못한 생각인 것 같거든요. 그런 거 생각을 하면은 무임승차 같은 문제라든지 공정성 문제라든지 그런 게 좀 많이 키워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사회가 보다 공정한 사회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왕자고 모두가 다 공주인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잘났고 모두가 다 남보다 못하다는 생각을 조금도 갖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험을 본다든가 게임을 한다든가 모든 사회관계에 있어서 모든 것이 공정하게 제대로 어, 이루어질 때 우리는 그 결과에 대해서 수용할 수 있고 국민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정한 사회가 되는 것이 바로 정의사회를 구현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시민은 사회정의를 존중하고 반칙을 거부하는 공정성을 키워야 하겠습니다.
저는 대만에서 온 추우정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이 년 됐어요. 어, 제 경우는 제가 한국인은 줄 설 줄 모르는 것도 많이 불편했습니다. 어, 버스 기다릴 때나 뭐 지하철 기다릴 때는 사람들이 줄 안 서고 그냥 돌아가는 것을 많이 당했으니까 저도 어, 아닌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노약자나 임산부가 있는데도 자리 양보하기 싫어가지고 어, 자는 척하거나 음악 듣는 사람 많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자기보다 약자인 사람들을 먼저 배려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노약자와 어려운 사람을 배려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이타 정신도 키워야 하는 덕목입니다.
네, 제 이름은 베네딕 플라이어입니다. 아, 독일에서 왔습니다. 지금 이 년 동안 여기 한국에서 공부하고 사- 살아왔습니다. 아, 독일에서 어, 교육, 아, 이렇게 교통 질서는 워낙 어, 엄격하니까 어, 벌금 쉽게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신호등 있으면 어, 거기 선 있잖아요. 거기 정차해야 하는 선이 어, 있는데 거기 서 있지 않으면 바로 벌금이 나와요. 근데 한국에서는 어, 자동차들이 이런 어, 정차해야 하는 선을 많이 어, 어, 넘어 어, 서는 게 보니까 벌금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거 어, 예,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는 어, 공공장소에서 질서의식을 좀 더 키웠으면 해요. 어, 나 자신만을 쓰는 공간이 아니라 다 같이 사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 나만을 생각하기보단 어, 같이 쓰는 사람들을 어, 서로서로 배려해주고 지켜줬으면 하는 어, 덕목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위법적 태도를 지양하고 법과 질서를 존중하는 준법 정신과 질서의식도 우리에게 필요한 덕목입니다.
어, 저는 함께하는 공동체 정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 개인주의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함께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우리 옛말에도 뭐 배짱도 뭐 맞들면 낫다 이런 말이 있듯이 사람들이 함께하는 그런 정신을 많이 키우다 보면 오히려 시민의식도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민주시민은 왕따나 배타적 태도, 개인 우선이 아닌 남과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합리성이 결여되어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감정적이고 어, 냄비가 끓는 것 같이 욱하는 성격이 있고 또 어떤 문제가 발생됐을 때 사리 판단을 제대로 하지 않고 원인과 결과를 분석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평가하고 감정적으로 어, 판단을 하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지역주의나 연고주의에 함몰돼 가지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맹점이 있습니다. 결국 선진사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 달리 연고주의보다는 또 감정주의보다는 합리주의에 입각한 의사결정이 이루어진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합리성이 지배하는 합리주의 사회가 됐을 때 우리 국민들 모두는 선진 시민의식을 갖췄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감정적, 즉흥적, 충동적 태도를 지양하고 순리에 따르는 합리적 태도도 민주시민이 키워야 하는 덕목입니다.
우리가 선진국의 민주시민의식을 갖기 위해서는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덕목들을 꼭 지켜야 됩니다. 그러한 덕목을 지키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가 낡은 어떤 도덕이라든지 또 고리타분한 질서의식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이런 것을 지킴으로 해서 우리 국가가 부담하게 될 사회적 비용이나 경제적 비용 같은 것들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차를 몰고 가다가 진입로 같은데 좀 바빠서 끼어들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차가 끼어들기를 계속하게 되면은 어, 교통체증이 유발이 돼서 차들이 정체가 되고 많은 차들이 속도를 못 내거나 기다리게 돼서 엄청난 그 비용을 다른 차들이 어, 물 수 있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전체 기다리는 차에 지불하게 될 어떤 그 유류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합쳐보면 굉장한 비용이 될 겁니다. 또한 그런 끼어드는 차를 방지하기 위해서 카메라라든지 그 다음에 안전등 같은 거를 설치하게 되면 그 비용도 또한 그 세금에서 나가게 되고 또 사회적 비용이 지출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은 사회는 상당히 많은 그 사회적 비용과 경제적 비용을 초래할 수 있을 겁니다. 오히려 그 비용들은 여러분들의 행복한 복지를 위해서 쓰였을 수도 있을 겁니다. 높은 시민의식 수준은 이런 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꼭 지켜야 될 그러한 덕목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를 통해서 우리나라 시민들의 이 퍼센트 부족한 시민의식이 무엇인지 잘 아셨죠? 민주시민이 되는 길은 멀고 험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을 통해서 작은 것부터 하나 둘 실천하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일상생활에서 작은 것부터 실천하면서 선진 민주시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괜찮네. 어, 잠깐! 저기, 어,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그, 연락처라도 좀, 어, 어, 연락 주게나.